X가 언제? 삼 또는 마이너스 일 나올 거야. 그런데 x가 영보다 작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그러면은 뭐야? 그 교점의 좌표인데 y는 x라는 놈이었으니까는 x값이 마이너스 일, y의 값이 마이너스 일. 이걸 얘기해 주는 거지. 자, 됐지? 이해 안 되면 얘기해 바로. 자, 됐으면은 안 됐으면 됐으면
저 십이 번.
십이 번. 자, 십이 번. 자, 마찬가지야. 원래의 함수와 역함수의 그래프의 두 교점 사이의 거리가 사 루트 이다. 이 얘기 다시 말하면 뭐야? 자, 두 교점인데 이 두 교점이 어디 위에 있어? y equal x 위에 존재했었지. 어, 그러면 x끼리의 차가 얼마다? 우리 지난 시간에 풀었잖아. 자, y는 x는 몇 도짜리? 사십오 도짜리. 그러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 해가지고 사 루트 이 나왔대. 그럼 가로 길이가 얼마야? 사. 그러니까 x끼리의 차가 뭐야? 사란 얘기잖아. 그지? 자, 그래놓고 난 다음에 역함수 구하는 게 아니라 뭐야? y equal x랑 연결하기로 했잖아. 그치? 어. 자, 그러면은 정리하자. a의 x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이 에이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a 빼기 일 equal 아 equal x. 자, 그래서 넘어간다. a의 x제곱 플러스 이 에이 빼기 일 엑스 플러스 a 빼기 일 이것이 제로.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했던 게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 거리가 사라고 얘기를 했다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냐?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어, a분의 일 마이너스 이에이고요. 알파 베타라는 것이 a분의 a 빼기 일이야. 됐지? 자, 그러면은 저 빨간색 이용하자. 이것의 제곱은 십육은 이것의 제곱 a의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네 배의 알파 베타. 그러면 a분의 사 에이 빼기 사 자, 양변에 a제곱을 곱한다. 그럼 십육 에이의 제곱, 요거 정리. 사 에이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 에이에 플러스 일 나왔고, 요거 아직 a가 남아있어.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에이의 제곱에 플러스 십육 에이. 자, 그래서 얘랑 얘랑 없어지는 거고, 그러면은 넘어가자. 십육 에이의 제곱에다가 요거 요거 계산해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십이 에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이야. 그런 건 뭐 있을까? 팔이, 아니다, 아니다, 팔이 아니다. 뭐 있지? 야, 십이 만들 수 있는 게 뭐 있지?
네.
어?
근데 그거 왜 십육 에이?
요거?
네.
아, 사지. 그치. 어. 어, 그럼 얘도 없애네? 그치? 응. 그래서 아까 a 곱했는데, 자, 십육 에이의 제곱이 일 나올 테니까 a의 제곱은 십육분의 일이고, 그럼 a는 뭐야? 사분의 일 나오면 되겠다. 응. 자, 그리고 또 없어? 없지? 자, 없으면은 자, 우리 교재 들어갑니다. 이제. 자, 백이십칠 쪽에서 질문. 없죠? 백이십팔 쪽에서 질문. 없나봐. 백이십구 쪽에서 질문.
삼 번,
삼 다시
삼 다시
이 번.
이 번. 나경이 몇 번?
저희 삼 다시 이.
이 번? 어. 자. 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와 일차 함수 지엑스가 있대. 어, 지엑스는 일차 함수래. 자, 그랬을 때 모든 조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 삼 플러스 지 삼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돼 있는데, 지금 요게 몇 차가 되겠니?
G가 지금 일 차거든? 그럼 집어넣으면 몇 차가 돼?
이 차.
이 차가 될 거야. 내가 지금 이거를 왜 이 차라는 것을 밝혀줘야 되냐면은 일 차를 가지고 F에다가 집어넣어서 이 차가 만들어진다는 얘기거든. 그렇다는 얘기는 F가 몇 차가 돼야 돼?
일 차.
일 차를 가지고 일 차에다 집어넣으면은 일 차지. 어, 석현이 말대로 이 차가 되는 거야. F는. 왜, 왜 또 음흉한 미소를 짓고 있어?
일이라고
아, 내 일이라 했어? 어. 그래, 자신납세해. 자, 오케이? 됐어?
그러면 F가 이 차라고요?
어, F가 이 차가 돼야 돼.
아, 아, 네.
음, F가 이 차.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 차를 갖다가 집어넣었더니 오케이, 그러면 이 차가 될 거고 여기도 이 차가 될 거야 라는 거 우선 하나를 갖고 왔어. 어, 그런데 F 플러스 삼일에 지금 요거를 푸는데, 오씨, 뭘 이용할까? 지엑스를 날릴 수도 없잖아. 이거 풀 때 무식하게, 이건 무식하게 푸는 방법밖에 없나? 자, 에프엑스가 이 차라고 했으니까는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제곱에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일 거고, 지엑스는 일 차라고 했으니까는 너는 엠엑스 플러스 n일 거야. 근데 이걸 갖다가 집어넣겠다고? <clears throat> 그래서 구하라고? 이건 너무 무식한데? 그래서 결국은 이 차라는 것을 밝혀주자는 얘기였고, 난 다음에 이렇게 가겠다. 자, 그러면 자, 에프 도트 지를 한다. 에프 도트 지는 자, 에이배의 엠엑스 플러스 n의 제곱에 플러스 비배의 엠엑스 플러스 n 플러스 씨가 되는 거고요. 하... 뭔가 방법이 있을 텐데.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가를 정리할 거야. 가를 정리를 하시면은 너가 a의 엠엑스 플러스 n의 제곱에 플러스 b의 엠엑스 플러스 n 플러스 c인데 이것이 두 배의 어, a의 제곱이니까 너를 엠엑스 플러스 n의 제곱에 빼기 일로 잡을 수 있다는 얘기지. 됐어?
저걸 다 넣어준 거죠.
음. A가 얼마게? A가
이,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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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그치. 어. A가 이지. 어. 이 차항만 비교하면 되잖아. A가 이가 됐어. A가 이가 됐어. 여기서 이제 A를 가지고 내가 이라고 잡아줬어. 그러니까 결국은 B의 엠엑스 플러스 N 플러스 C라는 것이 마 일이라는 것을 내가 하나 들고 온 거야. 됐죠, 여기?
왜 마일이?
이게 이라며.
네, 아,
그럼 통째로 날아갈 거 아니야.
아, 네.
응. 자, 저 하나 들고 왔어. 자, 그러면 나를 정리해보자. 나를 정리를 해봤더니 나는 어, m배의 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그 다음에 플러스 n이 이 빼기에다가 gx니까는 너가 mx 플러스 n의 제곱이란 얘기죠. 됐지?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창이 저기가 이엠이 나오거든. 여기가 이엠엑스 제곱에 플러스 엠비엑스 플러스 엠씨 플러스 n이 자, 두 배의 마이너스 m제곱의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엠엔엑스 마이너스 n제곱이 나왔거든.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좌측하고 우측하고 똑같아야 되니까 오케이, 너하고 너하고 비교를 해보자. 그럼 n값 얼마?
마이너스 일.
음, 마이너스 이 나오죠. m이 마이너스 이 나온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아까 여기에서 보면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는데, 아, b가 제로가 돼야 되는구나. 왜? 여기랑 여기랑 같아야 되는데, 그치? 여기랑 여기랑 같아야 되는데 여기는 일창이 없거든. 그러니까 b가 제로일 수밖에 없네. 그럼 c는 마일일 수밖에 없네.
음,
어. 그러면은 c가 마일이니까 요 부분 너하고 너하고만 비교를 하자고. 그러면은 어 여기가 지금 아까 마이라고 돼 있으니까 마이 곱하기 마일 더하기 n, 이것이 마이너스 n 제곱이란 얘기지. 더 비교할 수 있는 데가 있나? 아, 여기 여기 비교하지 말자. 여기 비교 말고 여기가 더 편하다. 자, 요 놈하고 요 놈하고 비교하자. 어. 그러면은 요건 어차피 제로네. 어? n도 제로네?
네.
그치? 어.
자, 그러면 이제 구한 거 다 정리해보자. 자, 에프엑스가, 에프엑스는 어, 이엑스 제곱에 b가 제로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이요. 자, 지엑스는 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인데 n이 제로. 그럼 여기다가 이제 삼 집어넣어. 삼 집어넣었더니 여기가 십팔에 십칠 나올 거고 여기는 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육 나오겠다. 그래서 더하니까 십일이라는 것이 나오겠다.
네, 근데 삼 다시 일.
삼 다시 일.
네.
자, 삼 다시 일 번, 삼 다시 일 번 가는데 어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돼 있대. 오케이. 그러면 h 지금 얘가 지금 여기가 이 차식이거든. 근데 f가 일 차식이야. 일 차식을 가지고 h에다가 집어넣었더니 이 차식 나온대. 그럼 h가 이 차식이란 얘기지. 일 차식을 집어넣어가지고 이 차, 아, 어떤 식에다가 집어넣는데 그게 이 차항이 만들어져야 된대. 그러면은 일 차식이 갑자기 이 차식으로 못 바꾸잖아. 그러니까 제곱을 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는 h가 이 차가 나올 거란 말이야. 근데 그렇게 하려니까 너무 귀찮지 않아?
네, 귀찮아요.
어, 귀찮아가지고 그때 니네들 이 위에 있는 문제 풀 때, 아, 이 위에, 아, 저기 문제 풀 때 요게 일 차, 일 차면은 그냥 집어넣어 라고 얘기했을 거야. 근데 그게 귀찮으니까 뭐냐? h 남겨놓고 f를 갖다가 내가 넘길 거야. 오케이? 자, 이 차 이상은 저게 더 편해요. 자, 삼 다시 일. 그럼 h는 g dot f inverse란 말이야. 그럼 f 인버스를 구한다. 자, y라는 것이 지금 이분의 일 x 플러스 일이었는데, 자, x는 이분의 일 y 플러스 일이 된 거야. 여기까지 됐지? 이게 이제 inverse 구한 거야. 넘기고 이 넘어간다. 그러면 y라는 것이 뭐가 되냐면 이엑스 빼기 이가 될 거야. 이게 지금 inverse란 말이야. 그럼 이 inverse를 가지고 뭐해? g에다가 집어넣으래. 그러면은 에이치엑스라는 것은 결국은 마이너스에다가 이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오라는 얘기잖아. 그지? 그래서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사엑스 제곱에다가 플러스 팔엑스가 나올 거고 사 나오는데 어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그 다음에 자, 백이십구 쪽 질문은 끝난 것 같아요. 삼 번도 있나? 어, 없구나. 아, 그래서 두 문제만 들었구나. 백삼십.
혁현아, 너 아까 이거랑 비슷한 문제 물어보지 않았어?
네? 네.
응. 근데 이거는 풀었는데,
아, 이거 풀진 않았는데 아까 배웠잖아요.
어. 그럼 지금 풀어봐.
사 다시 일 번하고 사 다시 이 번.
이 새끼 지금 풀기 싫으니까 이제 질문하는 거 봐. 와, 씨. 사 다시 일 번. 자, 구분의 일. 위에 집어넣어야 돼? 아래 집어넣어야 돼?
예.
위에. 혁현아, 네가 질문했잖아, 이 새끼야.
네?
그럼 구분의 일 집어넣어봐. 계산해. 얼마야?
구분의 칠.
구분의 칠. 한번 해봐야.
네.
자, 구분의 칠이니까 이제 위에 집어넣어야 돼? 아래 집어넣어야 돼?
그.